삼 대신데요? 에? 에? 딜킬금 삼, 삼금인데요?
응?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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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금인데?
에? 아!
야, 이 새끼 주술사야. 어, 아, 힐 안 줌.
아 근데 어디 비비면은 그건데? 어디였지? 여긴가? 아 여기, 여긴 걸로 기억하는데 무슨 버튼 딱 평타로 딱 치면은 처음으로 돌아. 넌 넌 넌 그거 모르지? 에, 에, 에. 여긴가?
어, 힐 안 줌. 힐 안 줌.
못 주는 거 아니야? 에임 딸려서?
힐 안 줌 쓰고 나 그냥 거점에 있을 거임 수고.
어 좋은데?
어, 수고.
<laughs> 거점에라도 있어야지.
어, 거점 말고 기지에 있었던 소리였는데. 힐 안 줌 수고. 사갈 때까지 힐 안 줄 거임 수고. 안에서 농구하고 놀 거임 수고.
치료가 필요해.
힐 안 줌 수고.
누구 한번 선 세게 넘어라 제발.
응, 힐 안 줌 수고. 응, 힐 안 줌 수고.
오케이! 어 뭐야?
힐 안 줌 수고. 응, 힐 안 줌 수고.
어?
응, 힐 안 줌 수고. 응, 힐 안 줌 수고. 야, 힐 받아, 힐 받아.
<laughs>
어, 까비 안 맞음 수고.
뭐 왜 안 맞아?
물론 수면 중이었. 딜링만 할 거임 수고.
뭐야?
치료가 필요해.
힐! 아나야 나 여기 힐! 이거지?
안 좀 수고.
아 제발.
안 좀 수고.
야! 야 나 이렇게까지 하는데 진짜 안 줄걸? 야 준비나.
아니, 나 돌아왔는데?
아 준비나 진짜. 아
힐 안 좀 수고. 힐 안 좀 수고. 힐 안 좀 수고. 힐 안 좀 수고. 힐 안 좀 수고.
우리를 진화시킨다.
넌 아무것도 몰라. 아, 딜러만 뜨냐?
마음이 아프다.
안 좀 수고.
아 없네.
치료가 필요하다.
힐 안 좀 수고.
저 새끼가 진짜.
<laughs> 힐 안 좀 수고.
뭐야? 아 개가
뭐냐? 로드 킬 주고 있었는데 네가 왜 죽냐?
왜? 아니 아니 어케 해킹 당하누?
나 위도우 폐관 수련한다. 조졌다. 아,
아, hi.
너 힐 안 줌.
어, 힐 필요 없음. 자일러임 사실. 야, 내가 힐은 안 주는데 이건 준다.
어라? 야, 왜 지금 줘?
잘할 때, 잘할 때 줄 거 미리, 미리 준 거임. 겐지 채웠다.
아, 뭐해 호그! 아! 개트롤.
아, 내가 뽕 줬는데 영, 아, 진짜.
한 명 땄잖아.
아, 영화나 진짜. 더럽다, 진짜.
아나야. 아나야. 아나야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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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어, 아니야. 와우.
아, 내 파츠 보고 가라. 내 파츠 보고 가라.
뭔 니 파츠야.
내 파츠 보고 가라.
내 위도우 헤드 두 개 딴 게 파츠지.
오케이, 확인. 그럼 안 보고 간다.
와. 와, 다행이다. 파츠 아니었어.
기다려봐라.
빠데하자. 뭐 할, 뭐 할 거냐?
어, 섬멸전?
하고 싶은 거 해. 어? 바로 잡히네. 무슨 파츠 보기도 전에. 위도우 간다. 아! 씨.
난 모이라로 레킹볼도 이긴 사람이야.
어... 뭐 불가능한 건 아니지. 모이라는 힐 안 되잖아.
모이라로, 모이라로 못 이긴 영웅이 없다니까? 메이 빼고.
레킹은 힐 안, 힐 안 되잖아.
메이 빼고 못 이긴 영웅이 없어.
메이도 잘하면 이길 수 있지.
메이는 못 이겨. 메이는 무리야. 메이 진짜 선 넘지 마. 짜증나니까. 메이로 이길 수 있다고 선 넘, 메이도 이길 수 있다고 선 넘지 마. 진짜 개 짜증나니까.
I'm flanking.
우리 팀 솔저 힐 안 넣는다.
좀 하지.
어디 가냐, 어디 가냐?
I'm flanking.
야, 바리사.